자, 간다.
정우야.
큰일, 큰일, 큰일 날 뻔. 정우야. 방향 안 틀어?
안 틀어도 될 것 같은데?
안 틀어도 돼?
뚜까 다 틀면 될 것 같은데?
알았어. 차량 교체.
교체 됐어.
자, 출발하고 딱 잡고 있다가 한 개 나면은 손 놨는 거야, 차를. 출발하고 한 개 나면 놔야지. 에이, 먼저 놔버렸다. 그럼 사이가 비잖아. 괜찮아, 괜찮아. 그냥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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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그래가지고.
아, 그렇게 하면 나중에 넘어질 수 있어, 정우야. 다 했나요?
네.
자, 이제 쓰러뜨릴 준비.
공냥방향! 정우야 놀자.
자, 저쪽 끝에 가서 정우가 쓰러뜨려줘. 아, 거기서부터 시작할까?
정우야 놀자 해볼게요.
어.
정우야.
잠시만.